우리가 예레미야서를 이제 살펴보는데요. 예레미야서는 장은 이사야보다는 짧지만 작지만 그러나 길이는 훨씬 이사야보다 크다. 그래서 선지서 가운데 제일 긴 책이 바로 예레미야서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읽다 보면 선지자 자신의 어떤 한 인격이 이제 그대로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늘 믿음과 의심 사이에 이 방황하는 이 선지자의 인간적인 면모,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레미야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서에는 여러 자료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공적인 선언도 있고 사적인 일기, 자기가 개인적으로 느낀 점을 적어놓은 것도 있고, 연설도 있고, 토론, 대화가 주고받는 이런 내용도 있고, 그래서 이런 작은 모임, 작은 모음집들, 토론의 모음집, 뭐 담화의 모음집, 이런 모음집들을 다시 모아놓은 그것이 바로 예레미야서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거죠. <laughs> 그래서 담화만 있다든지 뭐 사적 일기만 있다든지 이러면 우리가 흐름이 쭉 이어지는데 갑자기 이게 나왔다가 저게 나왔다가, 그래서 성경이 참 어려운 겁니다. 바룩에 의해서 기록돼. 그래서 예레미야서는 예레미야가 적은 게 아닙니다. 예레미야가 연설도 하고, 설교도 하고, 토론도 하고, 고민도 나누고, 어떤 개인의 어떤 내밀한 이 점을 토로도 하고, 이것을 바룩이 다 옆에서 받아 적어서 그것을 기억해서 받아 적은 것이 바로 예레미야서입니다. 그리고 주전 7세기에서 6세기, 그러니까 600년대에서 500년대 이때입니다. 기존 세력이 붕괴하고 새로운 권력이 등장하는 굉장히 공포와 불확실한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우리 뭐 러시아 같은 게 특별한 경우지만 이때는 모두가 러시아 같거든요. 힘만 있으면 그냥 침공에 들어오는 겁니다. 힘만 있으면 그냥 침공에 들어오는 겁니다. 지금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쳤다고 온 세계가 다 우크라이나 도와주면서 러시아 막 뭐 욕하면서 고립되고, 러시아는 뭐 자기 나라가 지금 더 어렵습니다. 젊은이들 다 빠져나가고, 인구가 지금 완전히 균형이 깨지는. 근데 이때는 안 그렇습니다. 힘 조금만 있으면 그냥 평소 이렇게 좀 이렇게 생각했던 그 나라 그냥 침범하거든요. 그러니까 공포와 불확실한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레미야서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 새 언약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서 뭐가 나왔을까요? 신약 구약이 나온 겁니다.
학자들이 Old Testament, Hebrew Bible을 Old Testament, 그 다음에 이제 신약 사도들이 적은 그 책이 있는데 이걸 제목을 뭐라 붙일까 하다가 하나는 구약이라고 붙이고 하나는 신약이라고 붙이자. 어디 그 개념이 어디서 왔겠습니까? 예, 그게 바로 예레미야서에서 새 언약을 너에게 주리니. 아, 그렇구나. 그러면 구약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의 예언이고 언약이고, 신약은 예수님 오시고 언약이 성취되고 다시 오심에 대한 언약이고, 그래서 구약과 신약이라는 이 용어가 어디서 나왔는가 하면 예레미야서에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1절에서 3절을 보면 이제 예레미야서의 서론인데요. 사역, 예레미야 사역의 무대, 필수적인 기초자료입니다. 예레미야는 누군가, 언제 소명을 받았는가, 얼마 동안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했는가. 1절에 베냐민 땅 아나돗 제사장, 아나돗 이곳입니다. 아나돗, 예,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니라. 예레미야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푸신다, 여호와께서 높이신다는 뜻입니다. 이사야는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푸신다, 여호와께서 높이신다. 그래서 hil기야가 자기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예레미야라고 이렇게 지은 겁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아들이죠. 제사장의 아들이고, 그리고 아나돗은 예루살렘 북동쪽, 예루살렘에서 약간 북쪽에서 동쪽으로 떨어진 5km 떨어진 곳이고, 현재 이름은 아나타. 그래서 우리가 아나돗을 한번 예루살렘 가서 가보고 싶으시면 여러분 택시를 타고 아나타로 가자 이러면 거기가 바로 예레미야가 살았던 곳이 바로 아나돗이 지금의 아나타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광야가 시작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광야가 쭉 밑에서 올라오다가 여기서 이제 광야가 끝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예루살렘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광야 지역은 광야를 늘 바라보며 예레미야가 살았다고 보고 선지자 인격과 정신에 영향을 미쳤다 이래 봅니다. 여기에서 더 광야로 들어가면 이건 아모스의 고향 드고아가 됩니다. 우리 예언이라는 말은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여러분 예언이라는 말에서 한자는 예탁, 예금의 예자하고 같은 겁니다. 예상의 예자가 아닙니다. 근데 두 예자가 다 뭐 미리 예자입니다. 다 예자는 뜻은 비슷합니다. 그러나 은행에 예탁했다 할 때는 예상이라는 예자를 쓰지 않습니다. 예금이라는 말은 예상한다는 예자하고 예금이라는 예자하고는 한자가 완전 다릅니다. 근데 뜻은 똑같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성경에서 예언이라는 말은 이건 예탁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맡겼다. 근데 우리는 자꾸 미래 예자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예언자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가 바로 예언자입니다. 그래서 은행에 돈을 예탁했다. 그 예자가 바로 이 예언자 예자라는 거죠. 그래서 예언자라는 것은 미래를 맞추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을 통해서 주신 말씀을 맡은 사람. 그래서 그 말씀을 왜 주셨을까요? 기도하라고, 또 누구에게 알리라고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통해 말씀 주신 그게 예언자입니다. 그리고 말씀의 근원은 하나님이지만 선지자의 인격과 개성에 의해서 채색된 자신만의 언어 안에서 표현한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 주셨어요. 그럼 제가 표현할 때 무섭게 표현하겠습니까? 저는 경상도 출신이니까 경상도 스타일로 표현할 거예요. 서울 사람들은 표준말로 표현할 거예요. 평양에서 온 사람은요, 평양식으로 표현할 겁니다. 그래서 다 이 자기의 자라온 배경과 인격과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고려하셔가지고 그에게 말씀을 맡기는 거죠. 예, 전라도 사람은 전라도 사투리로 표현할 것이고, 경상도 사람은 경상도 말투로 표현할 것이고. 그래서 제가 지난주 뭐 쌍놈 양반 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어떤 사람은 뭐 그거밖에 기억 안 난다 그러더 설교가. 쌍놈이에요, 쌍놈. 버스고 빠다고. 경상도에서는 이 발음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말씀을 맡길 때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근처에 쓰는 사람의 어투를 가지고 설교를 했을 거고, 사마리아 출신 사람들은 엘리야나 엘리사는 사마리아에서 쓰는 언어를 가지고 설교를 했을 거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예루살렘 사람들은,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딱 설교할 때 우리 예수님은 어느 말투였겠습니까? 나사렛 말투거든요. 나사렛 말투. 그러니까 예루살렘 사람들이 들으니까 저 시골 나사렛 말투를 쓰는 사람에게 뭘 배울 게 있겠냐. 그래서 선지서를 읽을 때 이사야가 느낌이 다르고, 이사야는 왕족이죠. 왕족 느낌이 다르고, 예레미야는요 선지자의 아들로 아나돗 출신이고 조금 시골이고 느낌이 다르고, 아모스 선지자는 뽕나무 재배하던 더 시골 아닙니까? 아모스가 외치는 그 표현은 또 다르고, 자, 그래서 다 다르다는 겁니다. 2절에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래서 BC 627년 요시야 13년, 그리고 이제 그 말씀이 언제까지 임하는가 하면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요야김부터, 그러니까 요시야 13년부터 요시야가 죽고 그 다음에 아하스가 태어나 왕이 됐는데 3개월밖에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그 왕은 뺀 겁니다. 여호야김이 11년, 그 다음에 또 여호야긴이 3개월, 이 또 뺀 겁니다. 이 두 사람, 두 왕은 빼버리고 여호야김 11년, 시드기야 11년.
그러니까 잠시 통치한 왕은 뺀 거죠. 빼고 11년 통치한 두 왕을 여기서 넣은 겁니다. 그래서 시드기야 11년 때 이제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하고 예루살렘은 완전히 폐허가 되고 지금 뭐 전쟁터 지진 난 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수도가 거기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미스바로 수도는 옮겨지게 되고, 그래서 총 몇 년을 사역했습니까? 예레미야가 40년을 사역한 겁니다. 40년이요, 여러분. 40년 교직에 있었다 하면 드뭅니다. 예레미야는 40년. 그리고 애굽에 내려가서도 선지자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40년 이상입니다. 자, 이때는 급진적이고 극렬적인 변화가 있었던 시기입니다. 사역이 시작할 때는 요시야가 있었고 회복과 소망의 시기입니다. 눈부신 역사의 시기입니다. 유다의 르네상스라고 부릅니다. 영토와 제사의식이 회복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대아수르 제국이 내리막길이었거든요. 수도 니느웨는 612년에 패전했기 때문에 강대국이, 그 힘을 떨치던 강대국이 갑자기 어려워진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평화로워진 거예요. 그러나 권력은 진공을 싫어하게 되고 메대와 신바벨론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결국 신바벨론에 의해서 시드기야 왕 11년에 남유다는 요걸 예레미야가 다 지켜본 겁니다. 그러니까 요시야 왕에 의해서 막 부흥이 르네상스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왕들이 바뀌고 막 국제 정세가 복잡해지고, 결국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남유다가 다 멸망하는. 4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시되 이르시되. 그래서 신적인 기원에서 오는 권위입니다. 5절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알았고 내가 너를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우리 하나님의 오랜 생각과 계획 가운데 딱 때가 되니까 예레미야를 부르신 겁니다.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죠. 세례 요한의 아버지 어머니를 하나님이 쭉 지켜보셨거든요. 아기는 없는데 저렇게 의로운 흠없는 참 저 노부부. 그래서 아, 저 부부에게 내가 맡겨야 되겠다. 그래서 엘리사와 스가랴에게 세례 요한을 맡기는 겁니다. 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나도 오래 기간 동안 자식이 없어 괴로워하지만 실로를 떠나지 않고 계속 그 자리를 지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나를 보시며 한나에게 내가 다윗의 기름 부음을 받을 그 선지자, 그 왕, 그 주의 종을 맡겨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랜 계획 가운데 역사를 이루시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있는 것은 그 하나님의 오랜 계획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잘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이걸 다 보시고 언젠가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말씀하셨던 대로 그 오랜 계획 가운데 있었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펼쳐가시는 거죠. 복중에 짓기 전부터 알았습니다. 부모 때부터 알았습니다. 부모를 보면서 하나님 생각하신 겁니다. 예, 그 부모를 보면서 생각하신 거고, 지금 우리를 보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하나님 생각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한교회 지금 성도를 보면서 앞으로 50년, 100년 뒤에 이한교회를 하나님 생각하신다고요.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태중에서도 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우리 예수님 마리아가 방문했을 때 태중에서 기뻐했거든요. 예, 태중에서부터 하나님께서 구별하셨고 내가 열방의 선지자로 너를 세웠다. 자, 이때 이제 예레미야가 뭐라 말하죠? 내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다. 예레미야 몇 살이었습니까? 10대 후반이나 20대 초입니다. 예레미야 말이 맞습니다. 나는 아직도 더 배울 것도 많고요, 경험할 게 더 많습니다. 나는 말도 할 줄 모릅니다. 나는 어른들 앞에서 서본 적도 없고 어떻게 대화해야 될지 배운 적도 없고 나는 아이입니다. 아, 틀린 말 아닙니다. 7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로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어리다는 것은 부르심을 외면하는 구실이 되지 못합니다. 때와 기한은 아버지가 정하신 겁니다. 자, 너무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실 때요, 나는 아이입니다. 모세는요, 나는 입이 둔합니다. 하나님 들어주십니까? 안 들어주십니다. 왜요? 하나님은 다 알고 임하신 거거든요. 하나님은 다 알고 임하신 거거든요. 하나님은 나는 아이입니다. 난 아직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 때는 누가 정한다고요? 하나님이 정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핑계댑니다. 늘 이렇게 핑계댑니다. 나는 아이든지, 나는 너무 늙었다든지, 늘 이렇게 핑계대죠. 그 핑계가 통합니까? 안 통합니까? 안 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생각 다 하시고 이제 때가 돼서 말씀하신 거거든요. 하나님 모세의 변명을 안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복받은 거고요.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또는 누굴 통해 나에게 뭔가 기도하고 부탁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때와 기한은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고 나는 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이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이런 사람이 꼭 내가 되자. 자꾸 핑계대고 자꾸 뭐 이유를 갖다 대고 우리 하나님께는 안 통합니다. 자, 여러분 8절 보십시오. 너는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진정한 소명감과 자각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아, 여러분, 뭐 제가 이렇게 혼자 생각해 본 건데, 장신대에서 저보고 설교하라 한번 오라 하면 저는 이 설교를 하고 싶어요. 하나님 한 분 보고 부르심 받고 나가는 거지, 자기도 보는 것도 아니고요, 환경도 보는 것도 아닙니다. 이게 소명입니다. 뭐 조건이 없잖아요. 내가 너에게 뭐 어떻게 해줄 것이고, 그죠? 뭐 어떻게 집은 어떻게 해주고, 뭐 네 먹고 살 건 내가 어떻게 해주고, 사람 내가 어떻게 다 붙여주고, 야, 너 나 따를래? 그러지 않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여러분, 이 믿음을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제가 지난 화요일 날도 우리 장신대 모임이 있어서 갔는데요, 그 제 옆에 앉은 목사님이 그러더라고. 아, 지금 교육전도사 구하기 너무 어렵지 않냐 그러더라고. 맞다고. 안 나와요, 안 나와. 신학생은 많은데 봉사하러 안 온다니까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부르심에 따라야 되는데 하나님 말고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 이런 걸 가리켜서 우리는 뭐라 그러냐 하면 야성이 전혀 없는 거죠. 야성이 전혀 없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한다면 됐습니다, 하나님. 목자가 나와 함께하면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이래야 되는데 목자가 함께 한다 해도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교회 봉사하면 교사들한테 시달리고, 설교하는 거 힘든데, 애들 말 안 듣는데 그 사춘기 애들 그거 따지고, 차라리 그냥 알바하면서 그 정도 번 돈은 내가 벌을 수 있으니까 그냥 신학교 공부하리라. 이게 오늘날 신학생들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이것 좀 하라고 말씀하실 때 나는 아이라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다 하는데도 그렇게 예배 많이 드리고 그렇게 말씀 많이 듣고 그렇게 찬양 많이 해놓고도 이런 순간이 딱 오면 나는 아이라고, 하나님 말 잘하는 아론을 보내시라고.
자, 이제 예레미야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부르심을 받고요, 당대의 즉각적인 역사적 사건을 넘어서 보는 시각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 눈에는 이게 보이지만 하나님의 깊은 뜻이 뭔가, 그걸 갖게 되는 시각을 갖게 됩니다. 역사적 민족적 사건에서 하나님의 흔적을 읽어낼 것입니다. 진정한 위기는 국제정세가 아니고 바벨론이 아니고 백성의 내적인 민족적 종교적 생활에 있음을 발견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멸망시키는 이유는 군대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동맹을 잘못 맺어서가 아니고요. 영적으로 하나님을 너무 쉽게 버렸기 때문에 민족의 중심에 있는 내적인 연약함은 외적인 적대 세력의 힘을 압도했습니다. 내적인 게 더 무서운 거죠. 예레미야는 40년 동안 조롱당하고 고립된 선지자로 살게 됩니다. 소명감과 신적인 위임 의식이 붕괴될 정도까지 예언자 자신이 냉혹하게 시험을 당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시작했는데 <laughs> 그러면 외칠 때마다 돌아와야 되잖아요. 외치면 외칠수록 사회적 나병 환자 더 외로워집니다. 아무도 자기를 주목하지 않습니다. 진짜 하나님 부르심이 맞나? 하나님의 소명의식이 붕괴될 정도까지 예레미야는요, 그렇게까지 낮아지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다시 세워서 또 회복되기도 하고, 그의 예언을 통해 절망은 치료됩니다. 나라의 절망, 그리고 새 언약의 비전을 하나님의 백성은 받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걸 기억하시면서 나를 부르신 하나님, 즉흥적인 거 아니고요, 오랜 시간 가운데 생각하셨다가 부르셨다. 나도 하나님 한 분 의지하고 살리라. 하나님이면 됐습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면 됐습니다. 푸른 초장 아무 상관없습니다. 쉴만한 물가 아무 상관없습니다. 나는 하나님 한 분이면 됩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또 승리하시길 바랍니다.